되면은요, 전자를 잃으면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량이 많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자를 반대로 얻게 되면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전기를 띈다라는 개념이 나타나게 되는데, 보통 원자들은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기 때문에 우린 전기적으로 중성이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전자의 이동에 의한 전하 차이에 의해서 그 전기를 띠게 된다라는 그런 개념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전자가 이동한다야. 즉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 플러스인 원자핵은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자, 그 다음 마찰전기. 마찰을 했더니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전자가 이동을 해서 전자를 잃은 물체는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고 전자를 얻은 물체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데, 서로 이렇게 마찰을 하게 되면은요, 그 띠는 전기를 마찰전기라고 하는데 이게 머물러 있는 전기 개념이야. 그래서 정지해 있는 전기다 그래가지고 정전기라고도 얘기를 하게 되고요. 자, 전자를 잃었다라는 개념은 그만큼 마이너스량이 줄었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는 전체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고요. 그 다음 전자를 얻은 물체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빨대하고 털가죽을 서로 문질렀어. 문질렀더니 전자가 어떻게 되고 있어? 털가죽에서 빨대 쪽으로 이동한 걸 볼 수가 있죠. 빨대는 전자를 얻었고 털가죽은 전자를 잃었고 이 둘은 서로 그래서 다른 전하를 띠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야. 플러스 마이너스를 띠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마찰전기는 뭘 해주면 돼? 마찰을 시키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서로 이렇게 마찰이 되는, 머리를 빗을 때 뭐 머리카락에 <clears throat> 자, 머리카락이 빗에 달라붙는다든가 비닐랩이 그릇에 잘 달라붙는 거. 비닐랩 할 때도 이렇게 쭉 하고 잡아당기면 롤 이렇게 말려서 쭉 하고 풀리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풀리면서 마찰이 형성되는 거야. 그래서 마찰 전기에 의해서, 정전기에 의해서 그릇에 칙 하고 달라붙는 거지. 그래서 걔를 띄었다가 다시 붙이려고 하면 잘 안 붙는 게 전기적 성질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스웨터 벗을 때 찌직거리는 거 겨울에 많이 느껴보죠. 그 다음에 걸을 때 치마가 스타킹에 달라붙는데요. 그래요. 그렇대요. 뭐 안 해봐서 모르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네들을 마찰을 시켜서 전기를 띠게 되는데, 이때 여기 밑줄 전기를 띠는 현상. 자, 동그라미 대전. 자, 이 전기를 띠는 현상을 가지고 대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렇게 전기를 띈 물체를 대전체라고 얘기를 해요. 동그라미. 자, 요 말 기억해줘. 자, 이게 뭐 마이너스로 대전된 물체 또는 플러스로 대전된 물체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그걸 대전체. 그 다음 대전이라는 말 자체는 전기를 띠고 있다라는 말이고요. 자, 얘네들 대전열 나와 있는데 학교에서 혹시나 대전열을 외우라고 했으면 좀 외워주셔야 돼요. 털, 유, 명, 고, 나, 풀, 에 뭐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대전열은요, 나열하는 거야. 대전이 잘 되는 물체끼리 나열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털가죽하고 유리하고 문질렀을 때 털가죽은 전자를 잘 잃어서 플러스가 되기 쉬운 거고요. 그 다음 유리는 전자를 얻어서 마이너스가 되기 쉬워. 그런데 유리하고 명주하고 하게 되면 유리 입장에선 이제 전자를 잃어버려. <clears throat> 명주랑 문지르면. 그러니까 누구랑 문지르냐에 따라서 전하를 띠는 정도가 다르게 돼. 상대적이야. 자, 그리고 정전기를 더 많이 큰 전하를 얻기 위해서는요, 멀리 떨어져 있는 애들끼리 문지르면 돼. 털가죽하고 플라스틱을 문지르면은. 그래서 간혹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털가죽으로 문지른 플라스틱 막대를 이렇게 얘기 나와. 그러면은 플라스틱 막대는 마이너스를 띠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전기력. 자, 전기력이라고 하는 거는요, 플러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끼리 나타나는 힘의 크기를 의미한, 힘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른 전하를 띠는 물체끼리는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같은 전하를 띠는 물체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작용한다라는 거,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죠, 이것도. 그죠? 자, 그러면 전하 양이 많거나 또는 거리가 가까우면 전기력의 크기도 커진다라는 거. 그래서 마찰을 시켰잖아. 이렇게 플라스틱하고 빨대하고 서로 이렇게 마찰을 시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요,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니까 서로 뭐 하려고 그래? 붙으려고 하는 거야. 야, 빗으로 머리를 막 문지르잖아. 그죠? 빗잖아. 그러면 이제 빗에 머리카락이 붙는 것도 뭐가 작용하는 거야? 인력이 작용하는 거죠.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를 띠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됐습니까? 자, 요번에는 정전기 유도에 대한 얘기다. 자, 이 정전기 유도라고 하는 거는요, 말 그대로 정전기를 유도해낸다라는 고단 얘기죠. 자, 이 정전기 유도 같은 경우에는 물체 대전체를 가까이 하는 거야. 자, 이 물체의 대전체를 가까이 해가지고서는요, 한쪽 끝과 다른 쪽 끝에 서로 다른 전하를 띠는 정전기를 유도해낸다라는 그런 개념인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 이동하는 애 누구라고?
전자.
전자가 이동한다고. 자, 그리고 플러스인 원자핵은 이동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는 걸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 자, 금속을 우린 주로 가지고 얘기를 할 거야. 정전기 유도 현상을 얘기를 하는데, 금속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자, 금속과 같은 도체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 내부의 자유전자들이 대전체로부터 전기력을 받아 이동을 합니다. 자유전자. 그러니까 우리가 금속을 가지고 하는 이유는요, 저거에 있어. 자유전자 구조가 있기 때문에. 자, 자유전자라고 해가지고서는요, 원자핵 사이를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이때 전체적으로 무질서하게 움직이긴 하는데 금속 자체는 중성이야. 자, 그런데 여기 대전체가 가까이 오는 거야. 자, 그림상에서 플러스 대전체가 가까이 왔어. 아, 플러스는 마이너스를 끌어당기니까 전자들이 저쪽 끝에 있던 애들이 이쪽으로 끌려와. 그럼 이쪽은 전자들이 많이 밀집되는 거고, 그죠? 왼쪽은 많이 밀집되고 오른쪽은 듬성듬성 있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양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오른쪽은 플러스 전하를 띠는 거고 왼쪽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전자가 이동을 해가지고 한쪽이 플러스 한쪽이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때 플러스가 왔으니까 플러스를 밀어내서 원자핵들이 오른쪽으로 밀려가가지고서는 플러스가 됐어요 라고 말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플러스는 안 움직여. 마이너스인 전자가 이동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밑에 보시면 유도되는 전하의 종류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야, 여기 플러스 저 대전체가 가까이 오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 플러스 대전체가 가까이 오니까 전자들이 끌려오는 거죠. 그래서 왼쪽은 마이너스, 오른쪽은 플러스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대전체가 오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오니까 전자들이 밀려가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이 마이너스, 왼쪽이 플러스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이런 게 이제 정전기 유도 현상이야. 그래서 가까운 쪽에서는 반대 전하를 띠게 되는 거야. 반대 전하를 띠면 서로 뭐 하려고 그래? 끌어당기려고 하죠? 자, 끌어당기려고 하기 때문에 인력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오른쪽에 그 실험에서 볼 수 있죠. 자, 절연체에서 정전기 유도라고 돼 있는데, 절연체도 정전기 유도 현상이 일어나요. 도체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절연체 같은 경우에도 부분적으로 이렇게 정전기 유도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대전된 플라스틱 자를 종이에다 갖다 대잖아. 그럼 종이 플라스틱 자 쪽으로 종이가 이제 그 반대 전하를 띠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서로 들러붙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자, 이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는 예 봐봐. 번개 그렇고요. 너희들 쓰고 있는 터치스크린, 그 다음에 복사기 있잖아요. 요것도 역시 정전기 유도를 이용해요. 자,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해서 그 부분에 탄소가루가 묻게 하는 거고, 너희들 요즘 집에서 쓰고 있는 공기청정기 있잖아요. 요것도 이제 필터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정전기 유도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니? 자, 우리 16쪽을 먼저 좀 볼게요. 16쪽을.
이수민 없죠, 이수민.
16쪽에
이수민.
자, 16쪽에 보시면 금속의 정전기 유도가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돼 있잖아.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가까이 오면 어떻게 되고 있어? 전자들이 밀려간다는 얘기지. 그래서 왼쪽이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 그죠? 자, 플러스가 가까이 오면 어떻게 돼 있어? 전자들이 끌어당겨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왼쪽이 마이너스, 오른쪽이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야. 방금 한 얘기가 바로 요거고요. 자, 그 다음 밑에.
윤준아, 너도 이거 봐야지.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요번에는 접촉돼 있는 금속 두 개를 가지고 얘기를 해. 오케이? 자, 그런데 접촉돼 있는 금속은요, 그냥 하나의 덩어리라고 상상하세요. 어이? 자, 그래서 접촉돼 있는데 여기 플러스가 왔다! 그럼 전자들이 어떻게 된다? 끌어당겨진다. 그래서 저쪽 금속에서 이쪽 금속으로 넘어온다라는 그런 개념이야. 그리고서는 요 금속 두 개를 어떻게 해주는 거야? 떨어뜨려 버리는 거야. 그러면 전자가 절로 못 넘어가지? 넘어가지 못했으니까 왼쪽은 마이너스로 대전되는 금속이 되는 거고 오른쪽은 플러스로 대전되는 금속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야. 알겠니? 그럼 반대로 야, 마이너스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면, 야, 여기 마이너스가 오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면 이쪽은 <coughs> 플러스. 자, 그 다음 이쪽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둘을 띄워버리면 이 금속들은 서로 다른 전기를 띠는 금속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나의 금속 막대였을 때는요, 뭐해? 마이너스가 왔으면은 전자들이 밀려가가지고 이쪽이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가 됐잖아. 그죠? 그런데 얘 치워버리면, 대전체 치워버리면 어떻게 돼? 다시 원상복귀, 중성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시고. 자, 밑에 이제 볼까? 알루미늄 캔이네. 알루미늄 캔에 마이너스 대전체가 가까이 왔네. 마이너스 대전체 가까이 오면 오른쪽에 마이너스 전자들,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알루미늄 캔 오른쪽에 전자들이 밀려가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은 뭐가 돼? 플러스. 왼쪽은 마이너스. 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서로 뭐해? 끌어당겨. 그래서 알루미늄 캔이 떼굴떼굴 굴러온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그 다음 요번엔 요것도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요. 자, 대 플러스 대전체가 가까이 왔어요. 그러면은 금속 막대의 A가 마이너스, B가 플러스가 됐죠? B가 플러스 됐으니까 금속구에 C는 마이너스, D는 플러스. 그래서 C와 B가 서로 뭐 하려고 그래? 붙으려고 해. 그래서 금속구가 이렇게 끌어당겨집니다. 라는 고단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됐니? 오케이. 자, 다시 돌아와서 이번에는 14쪽에 검전기를 보도록 하자. 자, 검전기는요, 검전기는 연아, 정신 차려. 자, 14쪽으로 오세요. 자, 검전기는요, 요거 밑줄 쳐주세요. 정전기 유도를 이용에다가, 야, 검전기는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는 거야. 자, 그 구조가요, 구조가 위에 금속판이 있고 밑에 금속박이 있어. 근데 금속박은 어떻게 되고 있어? 두 장으로 돼 있어요. 금속박은 두 장이야. 자, 그래서 대전체가 가까이 오게 되면은요, 정전기 유도 현상에 의해 가지고, 자, 정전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마이너스가 왔잖아. 그럼 금속판은 플러스, 금속박은 마이너스. 근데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금속박 두 개가 다 마이너스 되니까 서로 뭐해? 밀어내버려. 그래서 쟤네들은 쫙 하고 벌어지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야. 야, 반대로 이쪽에 플러스가 왔다고 쳐봐. 플러스가 오게 되면 어떻게 돼? 이 위쪽은 마이너스, 밑에 쪽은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니까 서로 뭐 하려고 그래? 그렇지, 벌어지는 거죠. 자, 전자의 이동이 눈에 배 안 배? 안 보이죠? 그러니까 얘가 대전이 됐나 안 됐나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자, 이 검전기를 통해서 먼저 뭘 할 수 있느냐? 대전 여부를 알 수 있는데, 검전기 금속판에 대전지 않는 물체를 가까이 하면 움직이지 않겠죠. 당연히 대전체가 아니면 움직이지 않는데, 자, 대전된 물체를 가까이 하잖아? 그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금속박이 벌어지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야. 그래서 금속박 벌어지는 거 보고, 아, 이 물체는 전기를 띠고 있어요, 대전이 되었어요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대전 여부야. 다음, 대전된 전하의 양을 알 수 있는데, 이 대전된 전하의 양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냥 많냐 적냐 그거 알 수 있다는 얘기야. 많냐 적냐. 자, 여기 지금 여기 마이너스가 뭐 6개나 되는 애가 맞죠? 그죠? 그러니까 그 대전된 전하의 양이 많을 때는 금속박도 많이 벌어져. 그런데 대전된 전하의 양이 적을 때는 금속박이 적게 벌어진다라는 그런 얘기야. 알겠니? 자, 얘가 이걸 보고서는 많이 벌어지면, 아, 이거 대전된 전하의 양이 많아요. 적게 벌어지면 대전된 전하의 양이 적어요. 이거지? 전자가 몇 개 이동했어요. 정확히 몇 개 이동했는지 그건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잉. 자, 그 다음 물체에 대전된 전하의 종류라고 돼 있는데, 자, 여기서 중성의 검전기에서 플러스가 오던 마이너스가 오던 다 벌어지죠. 그러면 내가 이게 뭘로 대전됐는지 몰랐는데 얘가 검전기에 가까이 다가가니까 찍하고 벌어져. 대전된 건 알아. 그런데 얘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그걸 알기 위해서 뭘 하느냐? 대전된 전하의 종류를 알기 위해서 뭘 하느냐? 검전기를 일단 하나의 전하로 대전을 시켜버리는 거야.
자, 여기서 뭘로 시켜버렸어? 마이너스로 만들어버렸죠? 자, 검전기를 마이너스로 대전을 시켰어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대전된 상태에서, 그럼 지금 마이너스로 대전돼 있으니까 금속박이 뭐해? 벌어져 있는 상태겠지? 자, 금속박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가 왔다고 치자. 그럼 어떻게 돼? 전자들이 더 많이 밀려 내려가니까 더 세게 벌어지겠죠. 오케이? 자, 벌어져 있는 상태인데 더 많이 벌어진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연아? 자, 그 다음에 플러스가 가까이 오면 어떻게 될까? 플러스가 가까이 오면 플러스는 전자를 끌어당기잖아. 그러니까 밑에 있던 전자들이 위로 올라가. 자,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세져, 약해져? 약해져. 그래서 오므라들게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지금 무슨 상태야? 벌어져 있는 상태야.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로 대전된 검전기는 벌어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즉 같은 전하를 띠는 애가 오면은 더 벌어지는 거고 반대 전하를 띠는 애가 오면은 오므라든다라는 그런 얘기야. 됐니? 자, 일단은 옆에 문제를 하시고요. 검전기는 좀 이따 여기 뒤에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 자, 그럼 우리 17쪽 보자. 자, 17쪽을 먼저 좀 보셔야 돼. 아, 검전기를 통해서 우리 알 수 있는 세 가지가 뭐야? 대전 여부, 그 다음 대전된 전하의 양, 그 다음 대전된 전하의 종류. 자, 그런데 대전된 전하의 종류를 알려면 검전기를 뭐라 그랬어? 하나의 전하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죠? 자, 검전기를 하나의 전하로 만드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먼저 좀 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여기 보시면, 야, 플러스가 가까이 왔더니 정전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전자를 막 끌어당기니까 금속판은 마이너스, 금속박은 플러스. 그래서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이죠? 자, 반대로 마이너스를 가까이 갔더니 플러스, 위에는 플러스, 밑에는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럼 마이너스로 대전된 검전기에 마이너스를 가까이 가면, 자, 이게 마이너스로 대전된 검전기는 원래부터 벌어져 있는 상태야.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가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 전자들이 밀려 내려가니까 더 센 마이너스가 돼서 금속 박은 더 센 마이너스가 돼서 더 벌어지는 거야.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전자를 하나의 전하로 만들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인데, 접지시키는 거를 해요. 접지. 접지라고 하는 건 이제 손가락 댄다는 얘기야. 손가락을 접촉시킨다는 얘기야. 자, 그럼 첫 번째, 플러스 대전체가 가까이 왔어. 그럼 위에는 마이너스, 밑에는 플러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찍 하고 벌어지겠네. 그 상태에서 손가락을 댔어. 자, 여러분은 손가락을 댄다, 즉 접지를 시킨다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이 접지가 되는 순간 여기 대전체, 그러니까 옆에 나와 있는 대전체가 뭔지를 잘 유심히 보셔야 돼. 옆에 있는 대전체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으면 내 손가락에서 전자가 빨려 들어가는 거야. 끌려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반대로 옆에 있는 대전체가 마이너스를 띠고 있잖아. 그럼 손가락에 있는 손가락으로 전자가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는 밀어내니까. 이해돼요? 자, 요거 잘 기억해줘. 대전체가 뭔지 잘 보시고요. 손가락 타고 들어오느냐 아니면 나가느냐인데 플러스면 들어가. 야, 그런데 아까 검전기 밑에 금속박이 플러스였잖아. 그죠? 전자가 부족하단 얘기야. 근데 손가락에서 전자가 막 들어가니까 전자가 남아 돌겠네. 밑으로 내려갔네. 그러면은 플러스인 아이들이 전자를 받아서 중성이 돼요. 그래서 오므라들어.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대전체를 가까이 했더니 벌어졌어요. 손가락을 댔더니 뭐 했다? 오므라든다라는 얘기야. 전자가 들어와서 중성이 돼. 여기는 플러스였어. 근데 여기는 중성이 되는 거야. 그리고 손가락 치우고 대전체도 다 치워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전자가 많아진 거죠. 검전기는 전체적으로 전자가 많아졌으니까 금속박이 다시 찍 하고 벌어져요. 뭐가 되면서? 전자가 많으니까 마이너스 되면서. 이렇게 검전기를 마이너스로 대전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야. 됐니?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에 누군가 왔어. 자, 누가 왔더니 얘가 더 벌어졌대. 야, 지금 현재 이거 뭐 한 거야? 벌어져 있는 상태죠? 자, 그런데 누가 왔더니 더 벌어졌대. 누구? 그렇지, 마이너스가 왔다는 얘기야. 검전기랑 같은 전하를 띠는 애가 오면은 더 벌어져. 반대로 누가 왔는데 오므라들었대. 그럼 누구? 그렇죠, 플러스죠. 왜? 마이너스 대전된 애가 전자를 뺏기면은 오므라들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반대 전하를 띠는 애가 오면은 오므라든다라는 그런 얘기야. 그래서 마이너스로 검전기를 대전시켰어. 밑에는 플러스로 대전시키는 방법에 대한 얘기야. 마이너스가 왔네. 마이너스가 오면 전자 밀어내니까 여기 어떻게 돼? 마이너스 되고 위에는 플러스 됐죠. 손가락을 갖다 댔네. 야, 전자가 밑에가 마이너스가 금속박이 마이너스 된 거는 전자가 여기까지 도망갔기 때문이야. 손가락 대면 더 멀리 도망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더 멀리 도망가. 그럼 여기는 이제 다시 전자가 나갔으니까 중성이 돼서 오므라드는 거야. 자, 벌어졌다. 그리고 손가락 대니까 오므라들었다. 그리고 손가락이랑 대전체를 떼버리니까 다시 벌어진다라는 얘기야. 왜? 전자가 부족하니까 전체적으로 뭘 띄어? 플러스를 띄어서. 자, 그럼 이제 플러스를 띄고 있는 검전기에 누가 왔네? 더 벌어졌대. 그럼 누구?
누가 왔는데 더 벌어졌어. 그럼 누가 왔단 얘기야? 그렇지. 같은 전하를 띠고 있으면 더 벌어져. 마이너스가 오면 어떻게 된다? 금속박이 오므라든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